십자가와 고난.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빌립보서 3장 10절 말씀. 의심할 여지 없이 고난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커다란 도전입니다. 예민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과연 조화될 수 있는지 질문합니다. 필립 얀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마음속으로 한 번쯤 생각은 해보지만 감히 입 밖에 내지 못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는 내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는 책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이 진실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면 왜 그렇게 변덕스럽고 불공평하십니까? 그분은 우리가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는 것을 보며 기뻐하는 가학적인 신입니까? 하지만 성경은 우리 하나님이 고통으로부터 동떨어져 전혀 영향을 받지 않으신 분이 아니라 스스로 고통당하시는 하나님임을 분명히 합니다. 회개치 않는 예루살렘 성을 보며 흐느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분을 바라봅시다. 과감하게 용기를 내어 그리스도의 십자가 639페이지에 쓴 내용을 인용하고자 합니다. 만일 십자가가 없다면 나는 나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결코 말할 수 없을 것이다. 내가 믿는 유일한 하나님은 니체가 십자가상의 하나님이라고 조소한 바로 그분이다. 고통으로 가득 찬 현실 세상에서 어떻게 그 고통으로부터 면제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을 것인가? 나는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많은 불교 사원에 들어가서는 부처의 상 앞에 공손하게 서보았다. 부처는 다리를 꼬고 팔짱을 끼고 눈을 감고 입가에는 보일 듯 말 듯한 미소를 머금고 얼굴에는 희미한 표정을 짓고 세상의 고뇌에서 동떨어져 있었다. 하지만 매번 잠시 후면 나는 그 앞에서 물러나와야만 했다. 그리고 상상 속에서 나는 그 대신에 십자가상에 있는 외롭고 일그러지고 고문당한 인물, 손과 발에는 못이 박히고 등은 찢기고 손발은 비틀리고 이마에서는 가시에 찔린 자국에서 피가 흐르고 입은 마르고 견딜 수 없이 목이 마른 채 하나님께 버림받아 암흑에 빠져있는 그 인물을 의지한다. 그분이 바로 나를 위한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고통으로부터 면제되는 것을 포기하셨다. 그분은 혈과 육과 눈물과 죽음으로 된 우리의 세계에 들어오셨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고난 받으셨다. 우리의 고난은 그분의 고난에 비추어 볼 때 좀 더 다루기 쉬워진다. 포사이스의 말처럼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가 사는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유일한 자기 변호다. 오늘은 호세아 11장 8절부터 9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